안녕하세요. 오늘은 밥프록터의 위대한 발견이란 책 가지고 왔어요. 이 책은 시크릿이라는 책 혹시 아세요? 거기 머니편에, 머니편이기도 하고 그 밥 프록터라는 사람이 시크릿 그 영화에도 나오고 그런 분이래요. 제가 시크릿 책을 읽은 지 오래가 <laughs> 돼가지고 잘 누가 뭐 등장한지 기억이 나진 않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책이 되게 유명한 책이고 제가 중고서적을 자그마치 십삼만 원씩이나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중고서적 중에 절판된 책 중에 비싼 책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laughs> 제가 지금까지 사본 절판 도서 중에 가장 비싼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좀 리뷰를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욕심을 내서 어렵게 구했습니다. 책은 두껍진 않아요. 되게 얇아요. 얇고 작은 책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잠재의식은 실제 상황과 마음에 그리고 있는 이미지를 서로 구별하는 능력이 없다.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상상만으로도 당신은 돈에 대한 편안한 생각을 하게 된다. 결국 돈은 당신에게 찾아들게 될 것이다. 제가 돈이 되게 없고 통장에 잔고도 별로 없고 남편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도 저축을 백이십오만 원씩 하면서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라고 믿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실제 상황과 마음에 그리고 있는 이미지를 구별할 능력이 없어요. 그럼 왜 저는 아주 작은 돈을 저축하면서 백이십오만 원밖에 저축하지 않으면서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믿었을까요? 저의 잠재의식에는 굉장히 많은 돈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통장에 돈이 별로 없는데 많은 돈을 상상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는 사실 은행원이었잖아요. <laughs> 제가 국민은행을 다녔어요. 그래서 은행 금고 안에 있는 정말 많은 돈을 매일매일 본 거예요. 은행 다닐 때. 그래서 저는 그걸 생생하게 시각화할 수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뭐 급여 처리 같은 걸 할 때 당좌수표 삼십억짜리를 받아서 막 급여 처리를 하기도 하고 하루 만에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어, 상상으로 돈을 꿈꾸는 거는 어렵지가 않았어요. 실제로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뭐 삼억짜리 집을 투자를 할 때도 삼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레버리지와 뭐 보증금과 여러 가지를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내 돈 요만큼을 가지고 열 배 이상의 자산을 만져본 경험이 있으니까. 물론 삼억짜리 집을 만들 때 현금을 내가 받진 않죠. 통장에서 넣었다 빠져나갔다, 뭐 세입자한테 받았다가 세입자를 줬다가, 뭐 은행에서 받았다가 은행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지만, 그런 식으로 돈을 다루는 훈련을 하면서 잠재의식 속에 이미지의 돈들이 점점 커져갔어요. 실제 내 돈은 작은데. 그래서 그런 이점이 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 돈에 대한 이미지, 사진을 구해서 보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을 계속 보는 게 되게 도움이 되겠죠.
다른 사람의 말에 쉽게 영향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돈이 모이지 않는다. 예를 들면 신문이나 뉴스에 난 경제기사에 일희일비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에서 나폴레온 힐 말처럼 여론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천박한 상품이다. 여론을 쉽게 믿는 사람은 이미 속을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요? 부자 되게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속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돈을 왜 갖고 싶은지를 첫 번째로 생각하고 얼마나 많은 돈이 모이면 충분하겠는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 돈을 어디서, 어디다 쓸 것인가는 먼저 알아봐야 합니다. 당장 내년도에 지출할 모든 내역과 활동을 백지에 조목조목 적어보래요. 예를 들면 식료품, 월세, 의복, 자동차, 생활용품, 교육, 휴가, 여가생활, 보험, 저축 등등. 기억해야 할 것은 현재의 형편에 맞는 용도를 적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만큼 마음껏 그 목록을 적어보라. 자, 우리가 마음껏 적었다고 해서 뭐 식료품을 뭐 한 달에 삼백만 원치를 사겠어요. 뭐 월세를 천만 원 내겠어요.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적진 않겠죠. 그래서 최대한 내가 누리고 싶은 만큼 적어봐라. 그러면 아, 내가 풍요로운 꿈을 꿈처럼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이만큼 들어가는구나. 그럼 내가 이걸 위해서 뭘 해야 할까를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대요. 당신은 집세를 얼마, 얼마에 한 번씩 지불하는가? 당신은 식료품을 며칠마다 구입하는가? 당신은 얼마나 병원을 자주 가는가? 당신은 자기 자신에게 얼마나 자주 돈을 쓰는가? 부자들은요, 우선적으로 자신을 위해 돈을 써요. 이거를 흔히 바빌론의 성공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백 명 중에 다섯 명만이 나를 위한 돈을 쓴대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저축을 하고 돈을 아끼는 거 좋은데 나한테 투자하는 거, 자기 개발, 뭐 책 읽기, 좋은 강의 듣기 요 정도는 좀 쓸 수 있겠죠. 아니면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 뭐 마사지를 한번 받는다거나 그런 것도 괜찮겠죠. 자, 돈에 대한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 모든 사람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상태에 놓여 있어요. 첫 번째, 적자 상태. 두 번째, 현상을 유지하는 상태. 세 번째, 돈이 남아 도는 상태. 그런데 적자 상태와 근근히 유지하는, 그러니까 저축을 하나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자기가 벌어들이는 돈을 모두 써버리는 습관 때문에 그렇게 살고 있대요.
사람은 습관의 동물로 돈을 더 많이 번다고 해서 자신의 금전 상황이 더 나아지지는 않는다. 제가 이비에스 호모 이코노미쿠스에서 가계부 멘토링 할 때도 그렇고 가계부 다이어트에서 멘토링 할 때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똑같은 말을 합니다. 수입이 백만 원 늘었는데 저축은 백만 원 늘지 않았어요. 외벌이를 하다가 돈이 없어서 맞벌이를 시작했는데 그만큼 저축이 안 돼요. 이상해요. 왜 많이 버는데 돈이 모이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해요. 습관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습관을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돈은요, 자신이 제공한 서비스에 대한 보상이에요. 내가 제공한 서비스에 대한 보상이 돈이에요. 토머스 에디슨, 헨리 포드 이런 사람들은 인류의 엄청난 서비스를 제공을 했고 그들이 받은 대가는 서비스의 결과예요. 토머스 에디슨과 헨리 포드가 부자가 되려고 <laughs> 서비스를 제공한 건 아니었고 정말 그 일이 너무 좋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자, 풍요의 이미지를 그리고 인내하라. 자, 인내를 해야 해요. 언제까지? 나의 이미지가 현실화가 될 때까지. 그래서 우리가 뭔가 개발하거나 발명하거나 성공할 때까지 계속 인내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인내하면 그 결과가 돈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수첩에다가 꿈을 적어서 가지고 다니래요. 어떻게 적냐면 나는 지금 너무 기쁘다. 내가 오랫동안 바라던 꿈이 이루어졌다. 하고 그 밑에 그 꿈을 적는 거예요. 뭐 아이가 없는 분은, 결혼 안 하신 분은 아 나는 뭐 아이를 가졌다. 나는 딸을 키우고 있다. 집이 없는 분은 내가 몇 평짜리 아파트에서 뭐를 하고 있다. 저는 <laughs> 돈을 처음에 모았을 때 목표가 커피숍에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책을 돈 주고 사서 읽을 수 있는 여유. 사실 주부가요, 책 한 권을 사서 커피를 한 잔을 마시려면 최소 이만 원이 필요해요. 나를 위해 하루에 이만 원을 쓸 수 있다면 한 달에 육십만 원인데 결코 작은 돈이 아니죠. 그래서 아, 나는 아이들이 학교 갈 때쯤에 하루에 이만 원 정도 나를 위해 투자해서 책 읽고 커피 마시고 그렇게 내 시간을 보내고 싶어 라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걸 막 적었어요. 그래서 이루어졌죠. 이거를 계속 적은 걸 보는 게 중요해요. 저는 얼마를 모을, 모을 거야 그것도 항상 적어놨어요. 다이어리 맨 앞에 했죠. 강의를 하고 싶다라는 것도 적었어요. 적는 대로 다 됐어요. 너무 신기하죠.
역사상 많은 위대한 인물이 보통 사람들과 같은 길을 가지 않은 이유로 끊임없이 배척을 당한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할 때요, 뭘 도전할 때 배척을 당할 수 있어요. 놀림 당할 수 있고 상관없다는 거죠. 당신은 자신의 소득을 늘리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없다라고 대답하거나 이제서야 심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다면 당신은 앞에 나온 내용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셈이다. 열망과 기대가 합쳐지지 않으면 현실의 목표는 계속 좌절하고 실망하게 된다. 기대가 없는 욕구는 그저 작은 희망에 불과하다. 욕구에 기대를 더하라는 거예요. 기대는 뭐냐면 어 이거 잘 될 것 같다. 어 이거 성공할 것 같다. 이 사업 아이템 대박이야. 이거 나 갖다 팔면 돈 많이 벌 것 같다. 라고 기대해야죠. 그렇게 부자가 된 모습을 상상해야 돼요. 저는 새 아이를 키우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지를 못해서 저축이 최고야. 저축을 하면 부자가 될 거야. 저축을 해서 금액이 늘어나는 걸 복리로 엑셀로 막 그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육십에서 팔십이 되니까 무조건 부자가 되더라고요. 저는 스물넷에 결혼했고 스물여섯에 재테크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냥 육십 정도 되니까 되게 많은 자산이 쌓여 있었어요. 뭐만 해도 남편 수입의 오십 퍼센트만 매년 저축을 해도, 왜? 수입이 계속 늘어나니까. 역경을 두려워하고 모든 일에 조심스러워하는 사람은 그저 그렇고 그런 인생이 이어질 뿐이다. 여러분 혹시 어려운 일이 닥칠까 두려워하고 항상 조심스럽고 위험하기 싫고 안전한 길로 가고 싶어요? 그럼 혹시 여러분의 삶이 그저 그렇지는 않은가? 한번 돌이켜보세요. 뭔가 나도 가슴 뛰고 다이나믹하고 뭔가 멋지고 그런 걸 누려보고 싶다. 그러면 약간의 위험, 두려움, 리스크 감수해야겠죠. 자신이 꿈에도 그리던 멋진 집을 눈앞에 두고도 장차 갚아야 할 산더미의 대출금이 두려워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그들은 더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항상 그 자리를 맴돌 뿐이다. 좀 더 좋은 직업을 찾아 떠나든 아니면 좋은 집을 가지길 원하든 자신의 꿈이 어떤 것이든 간에 닥친 모험적 상황에 무작정 몸을 던져라. 매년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열여덟 명의 젊은 부자들에 대한 실화를 다룬 책이다. 젊은 백만장자들이란 책이 있대요. 그 책에는 성장 배경도 다르고 돈을 버는 방법도 각각 틀리지만 그 사람들에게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대요. 여러분 별표 세 개예요. 자, 성장 배경 다르고 돈을 버는 방법이 다른 백만장자들의 젊은 부자들의 공통점. 저 이거 외우고 싶어요. 외워보세요, 우리. 위기라는 단어를 인정하지 않았다. 그들에게 위기가 없었대요. 그럼 뭐예요? 모든 순간이 기회였다는 거예요. 몸이 아파도, 뭐가 망해도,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아, 이거 위기야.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닥칠까가 아니라 기회였어요. 그래서 어, 경제가 불황이라 위기예요. 뭐 앞으로 막 이거, 이건 투자하면 떨어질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항상 위기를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부자들은 항상 위기를 바라보지 않았어요. 그 위기가 기회다. 이 말이 뻥이 아니죠. 자, 부모가요, 아이를 위해서 항상 이렇게 말한대요. 조심해서 타거라, 넘어지지 않거라, 차 조심해라, 이렇게. 그래서 아이들은 항상 조심하고 위기를 두려워하는 그런 습관을 갖게 됐어요. 이건 타고난 게 아니에요. 타인에 끊임없이 길들여지는 것입니다. 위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위기를 두려워하도록 서서히 교육을 받았어요. 하지만 원래 아이들은요, 위험한 거 몰라요. 막 뛰어다니고 아무데나 막 나가고 자빠지고 막 높은 데 올라가고 막 만지고 아무거나, 이게 아이의 타고난 특성이에요. 그래서 원래 인간은요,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고요, 막 그냥 도전하고 맞서는 걸 좋아한대요. 근데 우리 프로그램에서 부모가 그렇게 말하고 선생님이 그렇게 말하고 사회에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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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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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조심 조심 조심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이거 한번 해봐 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성인이 된 우리가 도전하는 <laughs> 마인드로 바꾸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하지만 우리는 본래 호기심이 많고 도전하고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를 기억하면 다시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위험을 무릅쓴 사람은요, 아무거나 무모하게 덤비는 사람이 아니래요. 애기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죠? 위험을 무릅쓴 사람은요, 자신이 처한 상황을 통찰력 있게 파악해요. 둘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해 확고한 확신을 가져요. 셋째, 스스로에 대해 건강한 이미지를 유지해요. 앞뒤 가리지 않고 무모하게 덤벼드는 사람이 아니라 매우 현명한 사람들이다. 여러분, 일 등과 이 등의 차이는요, 백분의 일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달리기 경기에서는 뭐 영 점 사 초, 뭐 영 점 몇 초밖에 차이가 안 나요. 진짜 스피드 스케이팅 이런 것만 봐도 진짜 영 점 영영 몇 초 차이로 막 달라지잖아요. 어떤 대회에서요, 미국에 있는 대회에서, 경마 대회에서 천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일 등을 한 어떤 말이 칠만 육천, 아, 칠십육만 천오백 달러를 벌어들였어요. 그런데 이 등을 차지한 말은요, 그 한 해에 벌어들인 액수가 칠만 오천 달러밖에 안 돼요. 자, 일 등이 이 위에 비해서 열네 배나 더 벌었대요. 요만큼밖에 빨리 안 갔는데. 지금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모든 사람은 각자 천부적인 재능이 있고 당신이 몸담고 있는 분야에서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파악하는 게 유리하다. 근데 그걸 안 보고 어, 남은 뭐 하지? 어, 남은 뭘 성공하지? 이것만 보고 다니면은 항상 우리는 뭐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십 등. 그러니까 일 등 하려면 <laughs> 어느 정도 타고난 게 필요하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열심히 노력하고 다 행동하지만 간발의 차이, 차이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얼마나 잘하는가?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약 하루에 한 시간만 내가 선택한 분야의 공부를 하면 오 년이 지났을 때 그 시간이 마치 자그마치 천팔백 시간이에요. 그럼 이게 거의 일 년의 시간입니다. 어마어마해요. 고작 하루에 한 시간인데도 오 년 되면 천팔백 시간. 그래서 이 밥 프록터는요, 운전하는 동안 테이프를 듣는데요. 녹음 테이프, 강의 이런 거. 그래서 엄청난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당신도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유라티비를 들으면 여러분 분명히 좋은 <laughs> 결과를 얻을 것이다 라고 예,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제가 자꾸자꾸 좋은 책을 찾고 있고 자꾸자꾸 좋은 걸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부자들 성공적, 성공한 사람들은요, 지나간 과거가 아닌 미래를 볼 줄 알았대요. 라이트 형제, 에디슨 이런 사람들이 과거를 봐요, 미래를 봐요? 미래를 봐요. 여러분, 만약에 에디슨이 초등학교를 자퇴하고 중퇴당하고 어, 이렇게 생각했다면 어떨까요? 아, 내가 초등학교를 중퇴했는데 말이지. 내가 초등학교를 중퇴했어. 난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 라고 말한다면 얼마나 이게 우스운 일이에요. 그래서 현재 처한 상황이 어떻든 간에 마음속의 이미지는 미래를 자꾸 그리는 거예요. 그럼 현실에서 이룰 수가 있어요. 우리는 신의, 신이 주신 엄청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모두 부자로 태어났다. 라이트 형제는요, 비행기가 있지도 않은데 비행기를 계속 그렸어요. 아, 하늘을 날고 싶어. 어떻게 하면 하늘을 날까? 사람들이 미친놈이라고 하죠. 미친놈이야. 네. 근데 그 미친놈 때문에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학교를 그만뒀지만 과거를 돌아보며 어, 나는 학교를 그만둔 전능아야. 나는 실패했어 라고 말하지 않은 에디슨 때문에 우리 이렇게 전기를 이용하고 있고 정말 많은 문명의 발달을 이루었어요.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가 과거를 더 이상 종결하고 미래를 내다볼 때 엄청난 인류의 발전과 번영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 책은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지나간 과거의 시간을 되새기면 되새길수록 지금의 살아있는 시간이 죽어가고 있는 것이다. 이미 세상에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거나 지나간 일을 마음속에서 끄집어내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뭐, 아우, 옛날에 내가 그걸 투자했어야 돼. 아우, 옛날에 내가 그걸 하지 말았어야 해. 아우, 옛날에 전공을 이걸 했어야 돼. 뭐 이런 거. 아유, 돌아가신 부모님한테 잘했어야 해. 이런 거. 아무 소용없는 얘기. 네. <laughs> 근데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저도 많이 하고. <laughs> 재밌죠. 우리 뭐 이런 것 얘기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위안을 삼으면서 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에 또 이게 써 있어요. 성공하는 방법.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절대 남에게 돈을 받고 팔지 마라. 그냥 주도록 하라. 주게 되면 곧 받게 된다라는 말을 잊지 마라. 주게 되면 곧 받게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짜로 줄 수 있는 거는 주면서 사세요. 준 것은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라. 어떤 방법으로든 돌아옵니다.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문장이 있어요. 우리는 한계가 없는 진정한 나에게로 이르러야 한다. 당신은 무엇이든 될 수 있고 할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자, 우리가 한계가 없어요. 과거에만 매달리지 않는다면 내가 학교가 어땠고 옛날에 어땠고 내가 학벌이 어떻고 내가 지금 상황이 어떻고 뭐 나는 아이를 셋을 키우고 있는 뭐 아무것도 아닌 주부고 이게 아니죠. 한계가 없어요. 진정한 나는. 그래서 뭔가를 두려워하거나 앞으로 나가, 나아가는 거를 막 불안해하고 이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걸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새로운 걸 도전하는데 두려움이 없었으면 합니다. 자, 우리의 그런 방해물, 이렇게 무한계 인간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방해물은 무엇일까요? 의심, 죄책감, 증오, 그리고 자신감의 결여와 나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라는 생각이에요. 이게 부정적인 생각들 포함해서 나를 항상 막게 만들어요. 나는 할 수 있어. 어. 나는 할만해. 나는 그런 가치가 있어. 나의 능력은 앞으로 점점 올라갈 거야. 하면 할수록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냥 아, 이 책이 왜 그렇게 인기가 있는지 알게 되었고 이분이 왜 시크릿에 출연했는지도 가슴 깊이 알게 되었어요. 재테크에도 좋고 자기 성장, 자기 개발에 너무 좋았던 책 밥프록터의 위대한 발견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